감사답게 감사하다가 쫓겨난 복지법인 이영식 감사. 서울개인택시 복지법인은 충전소 이용 조합원들에게 쌀 사은 행사를 하라는 차준선 이사장의 요구를 거부하지 못하고 약 오십삼억 원의 대손 충당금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약 팔억여 원의 예산을 들여서 차준선 이사장의 고향 쌀을 매입하여 빚잔치를 했습니다. 양곡 매입 진행 과정 중 이영식 감사는 입찰 공모에서 차준선 이사장의 고향 쌀이 낙찰은 되었으나 계약은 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쌀값 사십오 년 만에 최대 폭으로 하락하여 창고마다 나락산성, 쌀 보관 장소가 없어서 썩어나갈 지경, 네 달 말이면 햅쌀 나오는데 등의 언론 보도에 근거하여 노동갑 대표에게 하루가 다르게 산지 가격이 폭락하는 상황이니 쌀 매입 계약을 미루고 재입찰 등의 방법으로 예산을 절감하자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노동갑 대표는 차준선 이사장의 고향 대동 미곡 처리장의 쌀을 낙찰이 되었다는 구실만으로 입찰 가격을 한 푼도 깎지 않고 매입하여 사은 행사를 강행하였습니다. 충전소에 밴 본사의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만 해 놓으면 수수료를 받는 밴 사업을 그동안 외주 업체에 맡겨왔던 복지법인은 외주 업체와의 계약이 만료가 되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이후부터는 복지법인이 직접 밴 사업을 운영하여 수익을 올릴 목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주주총회에서 정관을 개정했습니다.
그런데 복지법인 노동갑 대표는 계약 만료에 이르자 외주업체와 계약하라는 차순선 이사장의 뜻을 거역할 수 없다고 하며 공릉충전소 외 십이 개 충전소의 밴 계약을 외주업체와 삼 년간 계약하여 복지법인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억 원의 수익을 포기하였습니다. 이영식 감사는 정관을 무시하고 제삼자에게 이익을 몰아준 노동갑 대표는 복지법인으로 수익이 환원될 수 있도록 외주업체와 체결한 밴 계약 철회 등 조치를 마련하라고 지적하였으나 시정되지 않았습니다. 두 건 다 흔한 말로 심증은 가는데 물증을 찾지 못한 수상한 계약이었습니다. 이영식 감사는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감사를 마치고 복지법인의 투명한 운영을 위하여 충전소 밴 계약 및 양곡 매입 계약에 대한 진상조사가 필요하다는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감사보고서가 제출된 후 차순선 이사장은 이영식 감사가 개인 방송 바른소리 유튜브를 통해서 조합 정책에 대한 비난 방송을 지속했다는 생트집을 잡아서 해임하겠다는 통보를 했는데, 이때 이영식 감사가 노동갑 대표의 유감 표명 요구를 받아들여서 굴복했으면 감사 자리를 보존할 수 있었겠지만, 이영식 감사는 복지법인의 이익을 위해서 반드시 진상을 밝히겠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아서 결국 감사 자리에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이사장 등의 특별 상여금 지급을 고발한 조합원들 조합원 자격 정지 징계 처분.
차준선 이사장은 서울시로부터 통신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했다는 업적을 내세워 특별상여금이라는 명목으로 부이사장 전무와 함께 팔천만 원을 수령한 바 있는데, 공금횡령으로 조합원들에게 고발을 당하자 대의원 간담회에서 특별상여금으로 받은 돈은 워크숍 때 대의원과 지부장들에 대한 접대 비용이 조합 예산만으로는 부족해서 사용했다고 하며 개인적으로는 한 푼도 쓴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차준선 이사장이 특별 상여금으로 받은 돈은 이미 개인 돈이며, 이러한 개인 돈으로 대의원, 지부장 등 다수 조합원들이 식사 등 접대 비용으로 사용한 행위는 명백한 선거법 위반입니다. 차준선 집행부는 고발한 조합원들을 자격정지 일 년이라는 징계 처분을 했는데, 조합원들이 고발하기 전까지는 팔천만 원을 조합에 반납하지 않았었으므로 징계를 할 것이 아니라 조합원들의 피같은 돈 팔천만 원을 되찾게 한 조합원들을 포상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판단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서울 개인택시 조합은 국철희 이사장 집행 때까지만 해도 차를 팔고 이직한 조합원들이 이직 위로금은 늦어도 삼, 사 개월 이내에는 받을 수 있었는데, 차준선 이사장 취임 이 년 만에 일 년 삼 개월이 지나야 받을 수 있게 되는 최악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러한 조합의 위기를 돌파할 뚜렷한 야권 후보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자격유지 검사를 받지 않아도 과태료가 나오지 않는다, 마곡 충전소 등 조합 자산을 처분하여 이직금을 해결하면 된다는 등의 무책임한 말을 남발하는 차준선 집행부와 측근 세력들은 이십 대 이사장 당선을 마치 따놓은 당상으로 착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비록 차중선 이사장의 조직에 밀려서 감사 직책에서 쫓겨났지만 조합과 복지법인의 이익을 위해서 독선 독재에 맞서 끝까지 투쟁할 것을 오만 조합원님께 다짐합니다.